가지류 안녕하세요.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있나요? 내일 주말에 영상을 보고 월요일날 재미있는 과학 시간을 함께 해볼게요. 자, 오늘은 화산 활동과 지진은 어디에서 일어날까 알아보겠습니다. 이 단어를 배우면 화산대와 지진대의 분포를 판 경계와 관련지어서 설명할 수 있다. 이러면 성공하는 겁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들썩이는 불의 고리, 불의 고리를 조사하고 어느 지역에서 발생한, 불의 고리 지역에서 발생한 화산활동 사례 네 가지만 찾아보자. 자, 세계 지도에서 불의 고리가 어디일까요? 문제가 이겁니다. 불의 고리란 어느 지역을 나타내고 색연필로 그려보자. 정답은 태평양 주변 지역을 아우르고 그 지역의 화산과 지진이 활발한 지역을 말하는 겁니다. 다시 그림으로 보면 여기입니다. 태평양 주변에 화산 활동과 지진 활동이 많은 곳, 이 지역을 색연필로 그려보았는데요. 형광펜. 자, 여러분도 지금 같이 따라하고 있죠? 화면을 멈추고 이렇게 따라해 그려보세요. 색연필로. 이 고리 형태라 그래서 불의 고리, 불이 붙은 이유는 이 색연필로 칠해진 부분이 바로 불 같은 화산 활동이 활발한 지역이라서 그런 겁니다. 그러면 불의 고리 지역에서 활동한 사례를 2번 문제, 어떤 사례가 있는지 알아볼까요? 최근에 2016년 일본에서 화산 활동이 나타났고, 같은 해 멕시코에서도 나타났고, 2015년 칠레, 여기 칠레죠? 여기서도 화산 활동이 나타났고, 이쪽입니다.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 네, 선생님이 인도라고 했는데요. 인도네시아. 인도는 이거고요. 인도네시아의 2016년이 엄청난 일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예, 이때 이런 화산 활동에 의해서 이 주변 보면은 불의 고리 주변에서 화산 활동이 지금도 일어났어요. 올해 1월 달에도 여기 일어났거든요. 한번 우리가 영상으로 볼까요?
환태평양 화산대에서 약속이라도 한 듯 화산 분화와 지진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일본과 필리핀에선 화산이 폭발했고 인도네시아와 미국에서는 강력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불의 고리 보이시죠?
임수근 기자입니다.
불의 고리.
일본 군마현 시라네 산에서 화산이 분화한 지 4시간쯤 뒤 필리핀 루손섬의 마욘 화산이 폭발을 일으켰습니다.
일본입니다. 4시간 후.
부연 화산재가 3km 상공까지 치솟고 뒤이어 시뻘건 용암이 솟구칩니다.
화산 분화로 인근 주민 5만 6천여 명이 긴급 대피했고 당국은 반경 8km에 대해 접근을 차단했습니다.
For the moment, wala pong pinapakita ang Mayon na we are going towards that one. Pero hindi rin natin inaalis yung possibility.
비슷한 시각 이번에는 인도네시아 자바섬 남서쪽 해저에서 규모 6.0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인도네시아입니다. 일본, 필리핀, 인도네시아. 지진이죠.
지진의 여파로 진앙에서 북동쪽으로 100km 떨어진 수도 자카르타에서는 혼란이 빚어졌습니다.
화산과 지진은 항상 밀접한 관계에 있습니다.
도심 고층 건물이 10여 초 동안 흔들리면서 시민들이 긴급히 대피했습니다.
Ada yang panik tadi lewat tangga darurat, ada yang tadi yang teriak-teriak itu, ayo buruan buruan gitu. Karena ada ibu-ibu hamil juga tadi itu.
이상이네요. 다시
환태평양 화산대
이쪽으로 갑니다.
시민들이 긴급히 대피했습니다.
<clears throat>
Ada yang panik tadi lewat tangga darurat, ada yang tadi yang teriak-teriak itu, ayo buruan buruan gitu.
자, 계속 볼게요.
Karena ada ibu-ibu hamil juga tadi itu.
인도네시아 당국은 이번 지진으로 학교 지붕이 무너지는 등 8명이 다치고 130여 채의 집이 파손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는 태평양 건너 알래스카 남동쪽 해역에서 우리 시각으로 오후 7시쯤 규모 7.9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Earthquakey, shaking. Old hidden lake underneath.
이 지진으로 알래스카주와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에 한때 쓰나미 경보가 발령됐습니다.
Pacific Plate. It was a strike slip earthquake. Location of the earthquake off the
불의 고리가 잇따라 흔들리면서
불의 고리
of
인접 국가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역입니다. 알래스카.
YTN 임수근입니다.
자, 이 불의 고리 지역, 이게 알래스카, 필리핀, 일본, 인도네시아, 에서 나온 영상들이었어요. 최근에 한 달 전에 있었던 일이었죠. 자, 다음 문제로 가볼게요. 자, 교과서 42쪽 하단입니다. 같이 밑줄 치면서 공부를 해봅시다. 화산 활동과 지진은 지구 내부의 변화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다. 지구 내부가 어떻게 변할까요? 오늘 알아볼게요. 그리고 이 화산 전 세계에서 골고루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로 특정 지역에서만 발생합니다. 화산 활동과 지진 활동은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특정 나라에서만 일어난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러한 특정 지역을 바로 화산대, 지진대라고 합니다. 화산대, 지진대. 화산이 자주 일어나는 지역을 화산대, 지진이 자주 일어나는 지역을 지진대. 왜 어떻게 이렇게 분포하고 있을까요? 그게 오늘 핵심입니다. 학습 단원 목표인데요.
다음 페이지로 가볼게요. 매일 이 활동을 할 텐데 이 그림이 중요합니다. 화산대 그림 잘 보세요. 화산대, 화산이 일어나는 지역을 세모, 빨간색 세모로 표시했어요. 일본 쪽에 많이 일어났죠. 우리나라보다는. 그리고 이쪽에 인도네시아, 이쪽에 미국, 알래스카, 미국, 이쪽에 칠레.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잘 보면 아까 우리가 불의 고리 기억나시죠? 이 불의 고리 지역이 바로 이 지역을 불의 고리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잘 보면 지진대가 보이죠? 자, 지진대는 파란색으로 표시했어요. 자, 지진대, 화산대, 지진대 어때요? 똑같죠? 화산이 일어나는 지역은 지진이 자주 일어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일치할까요? 역시 여기도 불의 고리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알아야 할 내용인데요. 바로 판입니다. 판. 판 개념 지난 시간에 배웠었는데, 자, 먼저 문제를 볼게요. 화산대와 지진대를 서로 겹쳐 보았을 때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거의 일치한다 라는 걸 알 수 있었죠. 그러면 왜 지진이 특정 지역에서 <clears throat> 많이 발생하는지 친구들과 토의해보자. 이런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은 지각이 불안정한 지역이기 때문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왜 여기가 지각이 불안정할까요? 다음 페이지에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갈까요? 화산대와 지진대는 특정 지역에 띠 모양으로 분포하고 있습니다. 서로 거의 일치하고 있습니다. 아까 확인했죠? 왜 이렇게 특정 분포에 일치하는 것일까요? 자, 이거는 바로 화산대와 지진대 분포는 지구 표면을 이루는 판의 분포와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구는 여러 조각의 판으로 나뉘어져 있고, 이 판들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맨틀 대류에 의해서 끊임없이 움직이고, 그래서 판의 운동으로 판 위에 있던 대륙들이 이동했던 거죠. 베게너의 대륙 이동설이 이 판 운동으로 설명이 되었던 거예요. 지난 시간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판은 뭘까요? 요겁니다. 지구를 세로로 쫙 잘라봤을 때 지각이 있고 그 밑에 맨틀이 있어요. 그런데 지각과 그 밑으로 100km까지 지하 상층부까지 맨틀의 일부분과 지각을 합쳐서 판이라고 하는데요. 더 자세히 보면 요겁니다. 자, 지각, 해양지각, 대륙지각 쑥 들어가면 여기는 맨틀, 이렇게 맨틀인데 요 맨틀 중에 지각하고 가까운 이 부분, 깊이가 총 100km 부분, 요 부분을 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판들이 <clears throat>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오른쪽, 왼쪽, 위, 아래 하면서 마구마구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판들은 하나의 지구를 둘러싼 계란 껍질처럼 하나의 껍질로 된 게 아니라 여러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 방향과 속도가 서로 다르게 움직인다. 그래서 판 경계에서는 서로 부딪히거나 멀어지거나 그리고 스쳐 지나가기도 합니다. 두 판이 서로 멀어지면서 또는 모이면서 또는 스치면서 엄청난 에너지가 발생할 거예요. 손과 손이 부딪혀도 박수를 치면 열이 나듯이 판과 판이 부딪히면 엄청난 힘이 발생하고 마그마가 발생하면서 화산 폭발과 지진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계, 판과 판의 사이를 이루는 이 경계에서 화산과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의 화산대와 지진대는 판 경계와 거의 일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 왜 띠 모양으로 분포하냐? 판 경계가 띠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정답은 이거 전체 요약을 하면 되는데 핵심 내용은 1, 2, 3번입니다. 그리고 요 1, 2, 3번이 되는 이유는 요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 정답 적을 때 이거를 그대로 적지 말고 핵심 내용만 적으세요. 정답은 이겁니다. 왜 띠 모양으로 분포하는 것일까? 왜냐하면 판에 이동하는 방향과 속도가 달라서 둘이 서로 멀어지거나 모여들고 스쳐 지나갈 때 그 경계에서 화산과 지진 활동이 자주 발생하므로 화산대와 지진대는 일치하고 판의 경계와 일치한다. 이렇게 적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부연 설명이겠죠. 핵심은 여기입니다. 여기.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자, 볼게요. 재밌는 사진 하나 볼게요. 요거. 자, 화산대와 지진대. 자, 먼저 판이 어떤 경계로 나눠져 있냐? 판 경계부터 볼게요. 지구는 아까 그 100km의 그 두께로 하나의 껍질로 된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나눈 판들이 여러 개가 나눠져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근데 요 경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다고 했죠? 판들이 서로 가까워지거나 멀어지거나 스쳐 지나가면서 요 경계에서 지진과 화산 활동이 일어난다고 했죠? 그러면 지진 활동 볼게요. 요겁니다. 이 경계에서 많이 일어나죠. 경계에서. 그리고 화산 활동. 지진이 자주 일어나면 화산도 같이 일어나요. 거의 일치합니다. 그래서 이 화산대와 지진대가 띠 모양으로 된 이유가 바로 판이 경계에서 화산과 지진이 자주 일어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의 그림은 바로 아까 그 그림과 일치하는 것. 참고로 여기 환태평양 화산대와 지진대. 세계 화산 활동과 지진이 80%가 이곳에서 발생하여 불의 고리라고도 한다. 이 불의 고리. 자, 넘어갈게요.
자, 오늘 이번에는 지진에 대한 뉴스가 나올 때 아까 규모라는 말이 나왔었는데 우리가 진도랑 규모랑 좀 구분할 필요가 있어요. 지진의 세기는 규모와 진도로 두 가지로 나타냅니다. 자, 규모가 보통 우리가 말하는 규모 5.8, 규모 2.2, 규모 7.8 이런 소수점으로 나타내는 아라비아 숫자로 나타내는 게 규모예요. 이게 어떤 거에 대한 숫자냐? 지진이 방출될 때 그 에너지의 양을 측정해서 나타내는 거예요. 에너지의 양. 에너지의 양은 기계로 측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기계값에 의해서 나타나는 아라비아 숫자입니다. 잘 기억하세요. 규모는 에너지의 양이고 아라비아 숫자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규모가 큰 숫자일수록 강진이에요. 예를 들어서 4.2와 5.8. 5.8이 크기 때문에 규모가 더 커서 강한 지진입니다. 또 있습니다. 지진의 세기를 나타내는 것은 진도라는 말이 있어요. 진도는 땅이 흔들리는 정도나 피해 정도를 나타내는 것으로 이것은 소수점을 쓰는 게 아닙니다. 정수만 쓰는데 정수도 로마자만 쓰는 거예요. 잘 보세요. 여기 보세요. 진도 로마자, 진도 로마, 진도 로마, 로마자. 소수점이 있는 게 아니에요. 로마자, 정수만 있는 거예요. 정수 중에 자연수, 알죠? 1, 2, 3, 4. 그러면 이거 진도 요 숫자는 아라비아 숫자로 바꾸면 뭐가 되죠? 2, 얘는 5, 7, 10이에요. 자, 원래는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고 이렇게만 표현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맞는 겁니다. 자, 진도 2는 보통 진동을 느낀다. 진도 5는 진동을 느끼고 창문 깨진다. 진도 7은 건축물이 부러진다, 부서진다. 진도 10 엄청 센 건데 땅이 갈라지는 지진입니다. 이렇게 피해 정도를 로마자로 표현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로마자로 표현하면 진도, 이렇게 아라비아 숫자나 소수점으로 표현하면 규모. 자, 이 규모는 에너지의 크기다 라고 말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봅시다. OX 문제 해볼게요. 자, 진도 5와 규모 6. 이 표현이 맞을까요? 잘 보세요. 진도 5와 규모 6. 다 틀렸죠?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요? 진도는 로마자, 규모는 아라비아 숫자. 이렇게 바꿔야 정답이 됩니다. 헷갈리지 마시고요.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이 있는데 요거예요. 요거. 자, 지진이 발생하면 규모는 기계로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언제나 일정한 값입니다. 규모는 그 기계가 딱 측정하는 것이라서 규모는 변하지 않는데 진도는 달라집니다. 똑같은 규모의 지진이 발생했을 때 어떤 지역은 건물이 안 넘어지고 어떤 지역은 건물이 넘어질 거예요. 그러면 그 진도는 다르게 측정이 됩니다. 엄청난 지진이 발생했는데 어떤 지역은 규모, 진도가 2로 나타낼 수 있지만 어떤 지역은 진도가 5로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관측 지점에 따라서 진도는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똑같은 지진에 의해서 이렇게 피해를 볼 수도 있고 이렇게 피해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진도는 똑같은 지진에 의해서 다른 값을 가질 수 있고, 하지만 규모는 기계가 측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의 지진은 하나의 규모다 라는 거 참고하세요. 자, 그리고 우리가 뉴스를 보시면, 자, 2016년 9월 12일 우리나라 경주에서 규모 5.8, 그건 기계로 측정한 값이죠. 근데 진도는 숫자가 표시가 안 되고 그림으로 표시됩니다. 그림으로 로마자 표시 보이시죠? 자, 여기서 발생했는데 여기가 가장 큰 피해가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기 보세요. 보통 대체적으로 멀어질수록 작게 나타나죠. 그런데 관측 지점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이 노란색이 좀 피해가 적은 건데 여기 보세요. 여기에도 노란색이 보이죠? 그리고 요 빨간색, 여기 노란색 주변에서 더 먼데도 빨간색이 나타나죠? 그래서 관측 지점에 따라서 피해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 진도값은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안전지대가 아닙니다. 지진대에 대비를 해야 됩니다. 이 지진에 대한 대처 요령 꼭 숙지하시고 다녀야 됩니다. 지진이 흔들리는 동안은 탁자 아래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탁자 다리를 꼭 잡는다. 흔들림이 잠깐 멈추면 전기와 가스를 차단, 문을 열어 출구 확보. 자, 건물 밖으로 나갈 때는 엘리베이터가 아닌 계단을 이용합니다. 자, 밖에서 가방이나 손으로 머리를 보호하며 달려가는데요. 건물과 거리를 두고 주위를 살피면서 이동합니다. 건물이 언제 쓰러질지 모르죠. 그리고 대피 장소를 찾을 때는 주변에 아무도 없는 운동장 같은 넓은 곳, 건물이 없는 곳으로 대피합니다. 대피 장소에 도착하면 여러분이 갖고 있는 스마트폰 또는 여러 가지 라디오 기기를 통해서 안내방송에 따라 올바른 정보에 따라 행동을 합니다. 이러면 우리가 대피를 대처 요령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할게요. 자, 화산대와 지진대의 분포를 판 경계와 관련지어 설명할 수 있다. 이제 이런 내용에 대해서 오늘 알아야겠는데 정리하겠습니다. 자, 화산대, 화산이 자주 일어나는 지역, 지진대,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 자, 보세요. 얘네들이 서로 어떻죠? 특정 지역입니다. 골고루가 아닌, 그리고 띠 모양입니다. 거의 일치합니다. 왜 그럴까요? 판의 분포와 관련되어 있다고 그랬죠. 판의 분포. 자, 판이 뭘까요? 지구에서 깊이 100km까지 맨틀과 지각을 공동으로 포함하며 두께, 요 두께에 해당하는 판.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서로 움직인다 그랬죠. 그리고 판도 15개로 나눠져 있다 그랬죠. 잘 보세요. 위에서 봤을 때 이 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이 15개 판과 가만히 나눠져 있고, 깊이 100km죠. 얘네들이 움직인다 그랬죠. 보세요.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서로 부딪히기도 하고 서로 스쳐 지나가기도 하고 서로 멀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경계에서, 이러한 경계에서 에너지가 발생해서 엄청나게 뜨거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용암 마그마가 만들어서 화산도 터지고 거기서 또 지진이 발생하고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대륙도 이동하고, 그렇죠? 그래서 판 경계에서 화산이나 지진이 자주 일어납니다. 이 그림 기억나시죠? 그래서 판 경계와 거의 일치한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쉽죠? 자, 그리고 규모와 진도. 자, 규모는 기계로 측정하는 에너지의 양이기 때문에 자, 아라비아 숫자로 표시한다고 했죠. 근데 진도는 땅이 흔들리는 정도나 피해 정도이기 때문에 로마자로만 표현합니다. 로마자. 그러면 같은 지진이 발생했을 때 규모는 변하지 않는 값이지만 진도는 관측되는 곳마다 피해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진도는 서로 값이 다를 수가 있다. 여기까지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다음에 만나요. 안녕.